자, 여러분, 이런 기사가 떴습니다. 김택진, 엔씨 위기론에 입열다. 무거운 책임감 냉정히 재점검하겠다. 추석 연휴 하루 앞두고 임직원의 메일로 입장문 전달, 문제 깊이 성찰, 변화 촉진에 진화한 모습 만들겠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 중요한 게 벌써 나옵니다. 임직원의 메일로 입장문을 전달했는데 이게 기사로 나왔다? 누구한테 하는 말일까요? 명목은 내부 직원들한테 메일을 돌리는 건데 이거는 이렇게 내부 직원한테 메일을 뿌렸다, 이런 식으로 보도자료를 작성한 거겠죠. 결국은 뭐다? 추석 연휴가 오 일 연휴예요. 지금 현재 엔씨소프트 주식은 날아갔단 말이에요. 오십팔만 원을 찍었다가 올라간 상태로 끝났습니다. 오십팔만 원은 일 년 내에 최저가예요. 그거를 찍었던 만큼 주식을 가지고 있는 주주들이 일 차적으로 엄청 불안하겠죠. 이거는 바로 그분들을 위해서 엔씨소프트가 뿌린 보도자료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는 대외적으로 주주 말고 기자들, 그리고 우리 같은 유저들, 이런 사람들한테 말하고자 하는 게 두 번째 의도일 겁니다. 이 관점에서 보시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럼 보도자료 어떻게 뿌렸냐, 메일 어떻게 보냈냐 내용을 읽어보면 김택진 엔씨소프트 대표가 위기론에 대한 공식 입장을 밝혔다. 평소처럼 안부를 묻기가 조심스럽다. 당연히 조심스럽겠죠. 엔씨소프트가 전방위적으로 욕을 먹고 있고 백만 원까지 찍었던 주식은 오십팔만 원대예요. 회사를 둘러싼 외부 반응이 냉담하다. 어마어마한 공격 당하고 있습니다. 유저들의 민심 폭발했죠. 여기에다가 주주들도 지금 민심이 좋진 않을 거예요. 이를 갈고 있을 겁니다. 게임은 물론 회사에 대한 비판이 쏟아지고 있다. 회사가 위기에 빠졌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다. 이런 상황에 사원들의 걱정과 제안을 계속해서 보고 듣고 있다. 최고 경영자로서 회사가 직면한 현재 상황에 무거운 책임감을 느낀다. 라고 하면서 엔씨를 비판하는 모든 분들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들리지 않는 소리까지 공감하는 자세로 듣고 또 듣겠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에 대해 깊이 성찰하고 변화를 촉진해 진화한 모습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번 일을 채찍 삼아 더 성장한 회사를 만드는 것이 본인의 책무라고 언급을 했다. 과거의 성공 방정식은 이미 지나간 이야기다. 그동안 당연히 여겨왔던 방식과 과정에 의문을 품고 냉정히 재점검하겠다. 이 방식과 과정, 엔씨소프트가 블라인드나 이런 곳의 평가, 직원 내부 평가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면 엄청 수직적인 회사라고들 합니다. 밑에서 뭐를 하려고 해도 위에서 딱 버티고 컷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다고 하네요. 이런 방식 때문에 엔씨소프트가 회사 내에서도 무언가 새로운 시도를 하지 못하고 채택이 되지 못하고 똑같은 비엠을 넣는 게임들이 계속 나오고 그런 상황이 되고 있는 겁니다. 사업부의 힘이 굉장히 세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책임자들의 나이도 꽤 많은 편이고요. 그런 걸 말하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를 김택진 대표도 냉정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블소투 같은 경우에는 김택진 대표가 이미 본인이 직접 챙겼다 라고까지도 말을 했단 말이에요. 본인이 직접 챙긴 블소투가 현재 반응이 그렇게 좋지가 않다. 본인부터 재점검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는 걸 뜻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회사 내부가 경직된 문화다, 수직적인 문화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그 회사의 대표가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을 확률이 매우 높겠죠. 기업 문화, 조직 문화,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회사를 대표하는 사람의 경영 철학입니다. 뿐만 아니라 엔씨소프트의 현재 욕먹고 있는 과금 비엠, 이거에서도 택진이 형 이분의 책임은 피할 수는 없을 거예요. 과연 재점검을 할 수 있을까요? 계속 읽어보면 엔씨소프트의 변화가 필요한 시기다. 문제를 정확히 짚고 대안을 강구하겠다. 도전과 변화를 위해서라면 당장은 낯설고 불편해도 바꿀 건 바꾸겠다. 고객이 기대하는 모습으로 변화하도록 총력을 기울이겠다. 변화가 필요한 시기는 확실합니다. 트릭스터 M, 블레이드 앤 소울 투 연달아서 좋은 성적을 내지 못했고 리니지 W 쇼케이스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예요. 좋은 이야기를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문제점 이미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동안은 듣지 않아도 되니까 외면을 하고 있다가 지금 그 외면의 결과가 나오고 있죠. 이렇게 되니까 뒤늦게 대안을 강구하겠다. 도전과 변화를 위해서 당장 낯설고 불편해도 바꿀 건 바꾸겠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기는 한데 사실은 트릭스터 M의 실패 때 이런 식으로 바꾸는 과정이 필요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있습니다. 좀 많이 늦어버린 게 아닌가, 현재 상황에 비추어 보면 그때 진작에 바꿨더라면 블소투 변신 없다. 이 말이 정말로 지켜졌더라면 지금과는 사뭇 다른 모습의 결과지를 받았을지도 모릅니다. 엔씨소프트는 최소한 주가가 지금처럼 아작나는 상황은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러지를 못했고 지금 이 모양 이 꼴이 되어버린 상황이죠. 확실한 경영 전략의 실패입니다. 이십사 년 동안 회사는 위기를 위기로 끝내지 않았다. 위기를 극복하며 더 크게 도약했다. 이것은 지금도 유효하다 라고 하는데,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면 엔씨소프트가 리니지의 성공 이후로 제대로 된 위기에 직면한 적이 있나? 라는 생각을 해보면 이게 위기를 극복하며 더 크게 도약을 한 게 무엇인지 잘 모르겠거든요. 리니지가 출시가 되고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그 다음에 린투엠 바로 나오고 아이온 나오고 블소 나오고 그 다음 작품이 리니지 M이고 리니지 투엠이고 길드워는 해외니까 논외로 치고요. 이렇게 보면 내, 솔직하게 엔씨소프트가 어마어마한 회사라는 게 여기서 나오는 거거든요. 실패한 아이피가 없습니다. 다 성공했어요. 리니지, 리니지투, 아이온, 블소, 여기에다가 최근에 모바일의 엄청난 성공까지 성공을 계속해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만해지고 오만해지고 위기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었죠. 그런데 여기에는 위기를 극복하며 더 크게 도약을 했다. 이십사 년 동안 위기를 위기로 끝내지 않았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 이게 맞는 건가 싶습니다. 제대로 파악을 한 게 맞는 건가? 위기를 극복하며 더 크게 도약을 한 게 리니지 M의 출시로 매출액을 더 많이 끌어올린 그거를 말하는 건가? 라는 생각이 있네요.
위기라. 엔씨소프트 망한다 망한다 노래를 부를 때도 매출액은 견고했던 게 엔씨소프트거든요. 그리고 위기를 극복함에 있어서 주요하게 작용을 했던 게 결국은 과금 비엠일 겁니다. 리니지 M의 성공, 린투엠의 성공. 음, 이것은 지금도 유효하다. 글쎄요. 진짜로 제대로 된 위기가 사실상 이번이 처음인 것 같거든요. 그런데 이런 이십사 년 동안 위기를 위기로 끝내지 않았다 라고 말을 한다. 아, 물론 제가 알지 못하는 회사 내부적인 위기는 있을 거예요. 넥슨과 함께 했을 때 경영 관련 문제 이런 것도 있겠지만 그런 위기들과 지금 엔씨소프트가 처한 위기는 차원이 다를 거거든요. 지금은 유저들이 아예 등을 돌리고 유저들뿐만 아니라 이 사태를 바라보고 있는 게임을 하지 않았던 유저들까지도 같이 손가락질을 하고 있는데 과연 이거를 어떻게 극복을 해낼 수 있을까요? 정말 궁금한 측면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현재 회사를 성찰하면서 변화할 엔씨를 향해 제언해달라. 그 무엇에도 구애받지 않고 개선해 나가겠다. 임직원에 당부했다 라고 되어 있는데 그걸 우리는 기사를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뭐다? 보도자료다. 내부적인 분위기를 환기시킴과 동시에 외부적으로 분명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다. 님들 우리 위기인 거 알고 있고요. 우리 바뀔 테니까 조금만 믿고 기다려주세요. 주주님들 주식 팔지 말고 기다려주세요. 던지지 마세요. 이런 식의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요. 여러분, 과연 엔씨소프트가 본인들이 한 말을 지킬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과연 이렇게 보도자료를 뿌렸는데 주가 어떻게 변동이 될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 극복할 수 있을까요? 엔씨소프트의 엄청난 과금 비엠과 배째라는 식의 운영 정말 바뀔까요? 이상 윤쿵쿵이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